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조리하다 보면 파뿌리 많이 잘라버리시죠? 파뿌리는 감기 치료 효과를 비롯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몸의 피로도 풀어주는 등 여러 뛰어난 효능이 있어서 차로도 달여 마시는데요. 오늘 저는 파뿌리를 먹는 용도가 아닌 설거지하는데 유용하고 요긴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도시에선 감자, 당근, 우엉 등의 채소 껍질로 닦아보고 시골에 와서는 호박잎이나 환삼덩굴 잎처럼 거친 잎을 이용하여 기름기를 닦아내기도 했었는데요. 이것저것 설거지에 써보니 기름기 제거에는 파 뿌리만한 것이 없다는 생각입니다. 설거지하기 전에 키친타월이나 휴지로 기름기를 닦아내거나 끓는 물을 부어 기름기를 씻어낸 후엔 그나마 쉽게 씻을 수 있긴 하지만 그보다도 파뿌리 한두 개로 라면 기름기, 고기 기름기, 후라이팬 등의 각종 기름기를 대부분 뽀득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기름기 많은 설거지할 때 거품이 많이 나는 주방세제를 수세미에 묻혀서 그릇을 닦다 보면 기름기가 수세미에 엉겨붙어서 수세미를 빨아야 했던 경험 많이들 있으시죠? 파뿌리에는 신기하게도 기름기가 엉겨붙지 않아서 파뿌리가 닳도록 여러 번 설거지에 쓸 수 있습니다. 파뿌리로 설거지 그릇의 기름기를 쉽게 제거하려면 미지근한 물 또는 미온수를 약간씩 흘려주면서 닦거나 아니면 물을 그릇에 받아 파뿌리로 닦아내면 됩니다.
이 고기 기름이 막 이렇게 많이 있는 이 냄비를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자, 파뿌리를 가지고 기름기가 뭐 이렇게 느껴지긴 하지만 아예 안 느껴지는 건 아니고, 약간 기름기가 약간 느껴진다는 정도. 나중에 이제 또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기름기가 다른 수세미 같으면 기름기 엉겨붙으면 막 세제로 씻어내야 되고 그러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놔뒀다가 또 써도 됩니다. 뽀득한 소리 들리시죠? 기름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세제가 필요 없이 한 번에 뽀득하면서도 깨끗하게 닦이는데요. 파 뿌리로 닦았을 때 잘 안 닦인 부분은 수세미로만 닦거나 수세미에 약간의 세제를 묻혀 닦아내면 됩니다. 거품 많이 나는 화학세제로만 닦는 것보다는 물도 확실히 절약되고 기름 설거지에 대한 부담도 적고 수질 오염도 확실히 줄겠죠. 냄비에 기름기를 씻어낸 이 파뿌리가 닳고 닳도록 여러 번 계속 설거지를 해도 파뿌리엔 기름기가 엉겨붙지 않고 다른 그릇의 기름기도 쉽게 제거됩니다. 대파나 쪽파 어떤 파 뿌리로도 잘 됩니다.
이 파뿌리로 설거지하는 것은 정말 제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 기름기 제거하는 데는 정말 최고입니다. 세제를 정말 거의 안 써도 될 정도입니다. 그릇을 이렇게 닦았는데, 기름 그릇을 닦았는데 그릇이 아주 깨끗하게 잘 닦아졌으면 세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제 안 닦인, 덜 닦인 부분, 말라붙어서 덜 닦인 부분은 이제 약간의 세제와 수세미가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깨끗하게 닦여진 것은 그냥 세제, 화학세제, 거품 세제 안 쓰셔도 충분히 이게 설거지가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파뿌리 버리지 마시고 한번 꼭 설거지, 기름 설거지, 특히 라면 설거지라든가 고기 그릇의 설거지 최고로 추천합니다.
나와 지구를 위한 노력, 이렇게 한 가지 실천하시면 어떨까요? 건강과 환경을 위하여 파뿌리 설거지 강력 추천합니다. 이상 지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